안녕하세요, 겜돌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와일드리프트 에메랄드 이 승급전이고요. 지금 녹화하실, 녹화할 수 있는 시간이 이십 분 이내여가지고 약간 조금 안 좋습니다. 으, 아니 평타 한 대도 안 닿냐? 야, 이거 너무하잖아. 아, 이거 좀 미안하네요, 우리 친구한테. 친구 근데 고수인데? 아, 이건 조금 선 넘네, 선 넘네 이 친구들. 야, 선 넘지 마, 친구야. 선 넘지 마. 선, 선, 선. 지켜. Keep the line. 어? 선 넘으면 바로 어? 아, 스킬 잘못 찍었네요. 이런 뭐다? 아, 큰일났다. 이제 조금 좀 애매하다 이러면. 평타, 평타, 평타 땡기고 평타 쳐주고 집. 아, 라인은 조금 안 예쁜데 그래도 굉장히 템이 좋게 나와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게 라인전을 시작을 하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top도 지금 이겼네. 일 킬 안 땄네? 근데 렙 차이랑 피 차이가 이렇게 난다고? 정글은 바이턴 낭비하는 거 너무 기분 좋고요. 어, 친구야, 이제 어, Q를 안 때리네. 이 친구 고수다. 그래도 지금 원딜이랑 서폿이 상대보다 bottom 체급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보통 이제 저가 블리츠 이길 때는 블리츠가 못하면은 진짜 완벽하게 깨지거든요. 그랩의 원딜 서폿이 둘 다 안 끌려버리면 블리츠는 진짜 깡통이 돼버려가지고. 어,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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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안 되는데? 어, 주여. 이 렉이 렉 걸리면은 게임을 이기는데 상당히 차질이 생겨요. 자, 이렇게 렉 먹어서 진 판도 꽤 됩니다, 여러분. 렉이 한번 걸려버리면 음, 바로 바위 붙어줄게요. 쉬바나 초반 교전이 의외로 굉장히 세요. 그래갖고 평타 평 네, 이렇게 잘라줬고요. 블리츠 점화 데미지로 잡은 것 같네요. 네, 역시 블리츠 점화죠. 어, 아! 아, 대포, 대포. 잠만, 이건 너무 마음 아픈데? 여러분, 좀 마음이 아파요. 이 대포를 이렇게 늦춰버리면 좀 마음이 아픕니다. 골드 한 칸 듣고 바로 집.
이렇게 킬각을 잡아줬고요. 먹고. 근데 안 죽지 내가 친구야. 내 짬이 얼만데. 어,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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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대형사고. 네, 제 짬이 참 아직 얇고요. <laughs> 와, 이거를? 소라카 궁을 계산을 못했어요. 케일궁만 계산을 하고 쉴드도 계산을 못했고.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생각을 조금만 더 하면 알 수 있는 쉬운 문제인데, 지금 전라인이 체급 차이가 많이 나고 있죠? 근데 더 찍어 눌러야 돼요. 지금 상대팀 조합이 후반 가면 저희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아마도? 네, 후반 가면 저희가 게임이 안 됩니다. 되도록 후반에 가면 안 된다. 체급 차이로 계속 스노우볼을 굴려야 돼요. 조합도 지금 그런 조합이고 우리 팀이 블리츠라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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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친구야 돈 좀 뜯어먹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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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러면 이제 다시 또 이렇게 선푸시, 무한푸시하는 라인이 만들어지고, 이러면 뭐다? 돈을 이렇게 타워를 계속 뜯어주면 됩니다. 상대가 안 나오면은 그럼 타워가 철거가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좀 실수를 해요. 운, 중간 운영 단계에서 bottom 일 차가 깨지면 미드가 bottom으로 가고 원딜이 미드로 가야 되는데 우리 티어 친구들은 그거를 실천을 안 합니다. 어이구. 어, 이러면은 이제 약간 많이 조졌다. 와, <clears throat> 케일 진짜 좀 짜증나긴 한다. 어, 근데 미드가 포탑이 터졌네요. 이러면 기분이 좋죠. 음, 나쁘지 않아. 아, 졌다. 이거를 해주나? 시바나가? 졌지. 그래도. 해주고 자시고 할 게 아니라 그냥 졌습니다. 어, 이거를? 와, 이 정도면 진짜 잘해줬어요.
지금 굉장히 좋고. 오케이. 이렇게 지금 바이 턴 잘 빼줬고, 씨에스 이거 안 놓치면, 아, 그래도 경험치 먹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bottom 포탑은 딱 땄죠? 평, 평하고 그 주먹 뭐냐, 그 주먹 강화 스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써주면 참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끌리면 반피인데 반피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소라카가 있기 때문에. 블리츠랑 할 때는 보통 이제 좀 푸시 센 챔피언을 해주는 게 아무래도 좋아요. 소라카랑 안 보이니까. 어, 아! 쥐어. 유치아 이건 진짜 좀 너무 큰데? 이게 진짜 큰데 유치아가? 좀 아쉽네요. 뭐 그래도 어떡해요. 사람인데 실수할 수 있지. 근데 지금 블루투스가 연결이 됐네요. 오우, 근데 이십 분밖에 녹음이 안 되니까 부지런히 해야 되거든요. 가자 시바나야. 오케이, 잡았다. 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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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평타 슈. 오케이, 깔끔. 근데 이 판 너무 좀 버스 타는데? 보통 요런 판은 버스라고 하죠? 어우, 야, 좋다. 이것이 바로 버스의 맛? 지금은 빼야 돼요. 케일이 있기 때문에. 케일 궁이 굉장히 세가지고. 슉, 슉. 음, 어, 다리우스는 일단 잡, 야, 이거 잡은 거 아니었어? 잡았지, 그치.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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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잠깐만, 이거 졌다. 이, 이렇게 지네? 갑자기 그냥 제리 매드무비가.
케일은 죽었고. 와, 이게 이렇게 비벼지는구나. 와, 이 판 그냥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허, 이게 이렇게 비벼지네. 근데 아직도 우리가 돈은 찍어 누르고 있긴 한데 조합 자체가 너무 딸려가지고 상대팀에서 비해가지고 너무 딸려서 아, top 차이 많이 나고 원딜 차이도 많이 나고 지금 제가 실수를 안 해서 안 죽었어야 했는데 벌써 저 때문에 에, 이렇게 됐네요. 이 데스를 해가지고 좀 아쉽다. 어, 아까비. 나이스. 친구가 이 킬 뭐야. 오우야. 그렇지. 아우, 나이스. 플래시. 플래시 없었으면 킬각인데 까비. 좋았다. 좋았다. 현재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어어, lag lag lag. 오우야. 잠깐만, 여기서 렉 걸리면 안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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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이러면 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궁 케이 궁 케이 궁. 아, 좀 아쉽네요. 근데 자꾸 제가 실수를 해서 아, 골드도 다 잡혔고 젤리한테 이러면 좀 많이 힘들어집니다. 쉽진 않다 이번 판. 이용 저거 저 어 잠깐만.
어, 용은 먹었고 제리를 제가 먹어서 좋네요. 아, 이건 먹었는데. 오케이, 다리우스 잡, 잡혔다. 다리우스 잡았다. 이건 못 잡, 못 잡, 못 잡, 못 잡겠는데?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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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스택 주지 마, 오스택 주지 마. 얘들아, 오스택 주지 말라고. 어, 우리 팀 왜 이렇게 무서워. 오. 아, top 진짜. 오스택만 안 줬으면 다 살았는데, 이거. 집 찍을게요. 어쩔 수가 없다. 아이고, 슬프다. 다 내줘. 아, 삼용만 먹으면은 후반도 비빌 가능성 보이네, 보이지가 않긴 한데 삼용은 먹어줘야 돼요, 이거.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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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케이. 아, 이거는 내가 잘 잡긴 했는데 이 대일 교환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았는데 제 플레이가 조금 아쉽네요. 쉬바나까지 안 죽는 방법 없었을까? 진이 잘 먹고 잘 크긴 했는데 데미지를 잘 넣어줘야 돼요. 중요한 건. 잘 크는, 잘 크든 못 크든 원딜은 자기가 넣을 수 있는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넣어주는 게 잘하는 겁니다. 오마나, 이 친구들 소름 돋게 와드를 막아놨어. 어, 짧게 짧게? 짧게 한번 해볼까 얘들아? 제가 바이한테 궁으로 물리면 그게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제 궁극기가 빠지면 한타는 질 수도 있다. 우와, 졌다. 한타 깔끔하게 졌네. 어? 이거를 해주나? 보여주나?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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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뭐 이게 일 대일로 제리한테 안 지거든요? 피해 감소 있잖아. 피해 감소 친구야. 그렇지. 얘들아, 이제 바론 쳐야지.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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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딴, 딴짓 하지 말고 바론 치라. 어, 아, 이거 우리 팀 잘못하면 그냥 다 쓸릴 것 같은데? 상대팀한테?
아, 이 큰 거를 이렇게 못 굴리고 끝내다니 진짜 아깝다. 이번 게 진짜 컸거든요. 잘했으면은. 근데 제가 유치아도 못 쓰고 죽은 주제에 할 말은 아니긴 하다. 제발 워윅 그만 잘려. 와드만 쓱 슬쩍 지워주는 거죠. 지금 근데 우리 팀이 사거리도 그렇고 나쁘지 않아요. 형, 와우. 진이랑 나한테 한 대 맞았는데 데미지 뭐야. 살벌합니다. 바이 잡았나? 스킬든 뭐든 하나라도 빠지면 이득. 빠지면 이득, 빠지면 이득, 빠지면 이득. 아, 이거 스킬을 안 썼었네 방금. 소라카 궁은 빠졌고. 나이스. 바이 전장에서 아웃. 야하, 나이스. 바이 누가 잘랐어? 내가 잘랐나? 지금 굉장히 좋아요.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시바나 엠브이피, 시바나 엠브이피. 네, 이렇게 드디어 끝났습니다. 에메랄드 일이고요. 오, 너무 좋네요. 너무 좋고. 어, 좀 느리네. 최근 전적까지 보고 가시도록 할게요. 칠십팔 퍼센트 다야. 오케이, 시바나. 좋았다. 데미지는 잘 넣네요. 다행히. 근데 이번 판 좀 데스가 많아요. 최근 전적 보시면, 최근 전적 보시면 세나 다 데스를 최대한 줄이려고 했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는 다이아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